적이 학살.
그리고 이거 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쉽게 말해서 봉풀주는 뭐냐면 약간 라인전 버텨야 될 때 다리우스나 우르곳 이런 애들 있지. 솔직히 럼블도 힘들어요. 이거 럼블이 이거 아시는 분들 알텐데 근접 탱커한테 개 양아치거든요 이게. 그래서 얘 약간 버티면서 약간 한타를 바라보거든요. 이거 후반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우리 봉풀주를 들 때는 약간 라인전을 버텨야 된다 할 때 봉풀주를 듭니다. 그리고 아니면 아니면 착취. 콩콩이는 이제 안 들어요. 시험인데 게임 시즌 종료일까지 게임해야 될까요? 근데 원래 내가 나도 공부 되게 못하거든요. 근데 원래 시험은 원래 실력으로 보는 거 아니냐? 근데 야, 적당히 해 게임. 일주일에 하루만 해. 어차피 너의 인생이야. 너의 초이스고 네 선택이야. 여기서 내가 게임하지 말라고 해도 안 할 거 아니잖아. 네 알아서 해.
난 저쪽으로 가지. 당신들은 날 이해 못해.
오른 아이콘은 오른 초창기 때 한 세 판 하면 얻을 수 있었어요.
다행이군.
근데 오른 초창기 때는 구려가지고 아무도 안 했어요. 지금은 못 얻지. 얻어, 얻고 싶어도 못 얻어요.
미니언들이
이거 W가 지금 최대 체력이잖아요. 옛날에 현재 체력이었어요. 궁극기 모션도 완전 개헬. 지금 격전이냐고요? 아니요. 격전 광탈하고 <laughs> 지금 솔랭이 있네. 솔랭이에요. 원래 격전할 때 쌉빨렸잖아요. 원래 막 조금 승부욕 강하시거나 약간 좀 그러신 분들은 막 한숨 쉬고 이러는데 다 인성이 좋으셔가지고 잘 맞춘 것 같아요. 원래 스트리머 다섯 명 모이면은 싸우기 마련이라서. 유튜브로요? 아 근데 유튜브로 보는 거랑 진짜 달라. 여러분들 진짜 이거 오늘 생방 보신 분들 유튜브로 보세요. 엄청 많이 잘릴걸 진짜? 장면들? 유튜브로 보는 거랑 생방 매력이 좀 달라요. 그건 제가 확실히 말씀, 자신 있어. 생방의 매력이 있어. 그러니까 유튜브는 좀 장면이 많이 잘려. 그러니까 세 시간 영상을 십 분에 자르는 거야. 그러면 얼마나 많은 컷이 날아가겠어. 아 근데 우리 팀 왜 싸우고 있는 거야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mana가 없다.
내 머리 때려봤자
하, mana가 없어? 미안해. 뿅망치다 자식아. 뿅망치다. 마나 없어. 마나 없어요. 나이스. 이거 저 무조건 살아요.
제압되었습니다.
무조건 살죠 이거. 이러면 내가 bottom 가면 되나? 어, 너 뭐해? 아, 얘 뭐해? 트롤인가? 으아! 후! 후! 어, 섹시했어. 반응 섹시했어. 음. 아직 죽지 않았네? 어, 손 녹슬지 않았어? 아, 이걸 반응한다고? 야, 개리형 기가 막혀. 이걸 반응하네? 아, 아직 죽지, 아직 늙지 않았나? 어? 하하, 정말. 환장하겠다, 진짜. 음, 알테, 담템은, 음, 팀을 믿는다면 얼심, 팀을 못 믿겠다 얼건, 얼건 갈게요. 저는 솔직히 돈을 쏘시고 리액션을 받는 것보다 그냥 내 게임 할 때 리액션 보시는 게 더 나을걸요? 돈 안 쓰고 그냥 나 솔랭하는 거 가만히 보면 혼자 지랄 막 해요. 막 옛날에는 막 만 원 정도 쏘시면 제가 춤을 췄거든요. 근데 춤을 추는 것까지 좋은데 춤을 추니까 방송 시간이 짧아지더라. 힘들어가지고. 뭔 말인지 알죠? 솔직히 춤추는 것보다 게임 한 판 더 하는 게 낫잖아. 뭔 말인지 알죠?
적이 학살 날뛰고 있습니다.
깔끔했죠? 이거 그냥 밀자. 이거 다 먹다. Bottom 다 먹다. 아, bottom 싸워가지고. 아, 맨날 내 bottom만 싸우네 진짜. Fucking bottom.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니. 아, 그래 못할 수 있어. 그래 못하는 거 이해해. 나도 못할 때 많으니까. 근데 싸우지는 말아야지. 싸우면 진짜 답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게 졌는데 열심히 하는 거랑 졌는데 싸우는 거는 진짜 달라. 아, 이거 진짜 싸우면 답도 없는데 큰일 났네 이거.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 그래 저런 마인드를 해야 돼. 그냥 이 또한 지나가리 다음 판 이겨야지 이 마인드로 해야 돼. 근데 그 마인드가 잘 안 돼. 아직 멀었나봐요. 막 화나. 어. 근데 화날 때 이제 화날 때 이제 곰돌이 곰돌이랑 좀 놀아주면은 좀 화가 풀리기도 하죠.
반짝이는 황.
아, 진짜 답 안 나오죠? 답이 나오질 않죠? 오케이. 아, 근데 그래도 카밀이 정글이 잘한다. 근데 나 궁이 없는데? 저 no궁일 때 쌈 no no. 오른이 궁이 없으면 진짜 쓰레기 캐-, 챔프라. 진짜 어떠한 챔프보다 궁 의존도가 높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궁이 없다? 그러면 백핑 치세요. 그냥 나 지금 못 간다. 나이스! 이건 좋다.
처치했습니다.
아, 내려가고 있긴 한데, 아, 어머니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사 초. 갈까? 갈까? 갈만한데? 야, 이걸 못 죽여! 이걸!
제압되었습니다. 적 트리플 킬. 파괴되었습니다.
왜 다 우르르 몰려왔어? 조무래기 같이? 이거 그냥 럼, 럼, 아이고, 이거. 아, 이러면 어떡해. 아, 이거 나 그냥 밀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답 안 나와. 어, 왜 어, 정글이 잘하긴 해서 희망을 좀 가져봅시다. 그리고 카타리나가 또 초기화 한번 하면은, 그리고 그나마의 또 희망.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미스포춘은, 미스포춘은 망해도 세. 저 궁딜이 좀 세가지고, 그러니까 템이 없어도 딜이 나오는 원딜이다. 비싼데? 잠깐만 형님. 아, 제발 살려줘, 제발!
적을 당했습니다.
아유, 뭐 데미지 <laughs> 이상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데미지 이상한데? 안되나? 아, 근데 씨씨기가 나밖에 없네.
파괴되었습니다.
가자. 하나, 둘, 셋, Airborne. 이거 지면 서렌이다. 이거 지면 서렌이야. 오케이, 서렌. 오케이, 깔끔. 야, 딜이 아예 없는데?
수염이 화난 거 보이나?
야, 저 존재하지 않는데 딜이? 이거 지면 진짜 갈 데 없어. 이거 이겨야 돼. 와, 이걸 진다고? 와, 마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게 세미가 나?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아, 죄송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뭘 죄송해, 이 새끼야. 일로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로와! 제발! 가지마!
적은 전설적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 생방송 어, 시청해주신 분들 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빤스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배.
오늘 한 판도 이기지 못했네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어, 씨발, 내 시력이 안 좋나? 어, 잠깐만. 어. 어, 시력이, 시력이 안 좋아졌나? 아, 이거 좀 아닌데, 이건?